아, 4번. 맞네.
어떻게 저희 셋 다시 들어가는 거예요?
네.
누가 1번 3, 4, 5, 6 치고 다음에 3, 4, 5번 빠지면 됩니다.
발라버려. 아, 고생했네.
아, 고생하셨습니다. 체력 좀 괜찮으세요?
아, 나 괜찮아 이제. 아, 들어가려고 이제.
아, 진짜요? 아, 이게 또 여름이어서 그런지 더 빨리 빠지는 것도 있는 것 같아요, 체력이.
응. 아, 힘드네. 아, 이게 힘이 없어. 내가 좀 의욕이 없어. 아, 귀찮아가지고 그냥.
저도요. 그렇죠.
어.
고생하셨습니다. 다음 주에 낭낭하고 어, 일단 2조랑 이제 시드 중에 하나.
저기 있죠, 저기 있죠.
아, 오늘 잘 치셨대요?
다행이네.
얘기 못 들어가지고.
아, 떨려가지고 너무 못 치겠다고 하던데?
아, 두 분 다요?
어, 어, 갑자기 진짜 실패하니까 너무 긴장돼가지고 못 치겠다고.
근데 긴장감이 있어.
둘 다. 그래서 되게 되게 못 쳤다 그러던데. 치기 싫었다 그러던데.
아깝게도 잘 치시는 분 그러니까요.
어, 어,
역시 여기서는 긴장감이 맨날 치시던 분들이랑 치면 또.
어. 약간 근데 부장님이 또 그냥 페어로 그대로 가자고 하셨나 봐.
아, 그냥 그렇게만 계속.
어, 더 긴장돼가지고 좀 못 쳤다 그러던데.
아, 그렇네요. 중간에 한번 리프레시 해줬어야 되는데.
어.
역시. 와.
아, 이렇게 갑자기. 아, 너무 더럽다.
예, 있습니다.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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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
없어? 없어? 여섯 명이면 더 낫겠다.
주말에는 안 치세요, 선생님?
어, 주말에 안 치.
쉬시고.
처갓집도 가고 바꿔 해.
쉬시진 못하시겠네요. <laughs> 스케줄이.
아, 진짜.
고생하셨습니다. 오늘 아침에 조심히 들어가세요.
아, 조금 더 시간 많으면 좋겠는데.
네.
내일 보자.
네, 들어가세요.
어, 갈게. 어, 일찍 갈게. 어, 안녕.
들어갔습니다.
진 팀이 빠진 줄 알지. 다음 게임부터 이렇게 한번. 형 몇 시에 가야 돼?
나? 뭐 적당할 때?
어?
한두 게임 더 하고 가면 될 것 같긴 한데.
그치, 시간상. 아, 가고 싶긴 해. 이게 체력 빠지니까 진짜 의욕이 안 생긴다. 그만 치고 싶긴 해.
난 좀만 더 하고 다 안 끝나고 가야겠다.
어. 아니, 좀만 더 하면 끝날걸?
갈 시간 되나?
어?
딱 갈 시간 되려나? 한 두 게임 더 하면?
지금 9시 10분이거든? 두 게임 더 하면 딱 9시 한 4, 50분?
어,
이거 말고 두 게임 더 하면 그렇게 될 것 같은데? 그러니까 이거까지는 하고 다음에 우리 두 게임 연속이야.
그런가?
어. 그렇게 딱 하고 이제 가면 끝날 것 같긴 해. 맞지? 어. 맞나?
맞는 거 같아.
맞다, 맞다. 1, 2번이니까. 소리 좋으시네.
뭐지?
<laughs> 형. <laughs> 어, 형님이요.
애기는 누구지?
어?
애기는
아, 애기가 있어? 어, 그렇네. 같은 코트야, 애기랑?
아, 근데 승민 많이 벌었다.
아니, 승민이 진짜 약간, 승민이가 궤도에 오르는 시간이 빨라진 것 같아.
응.
원래는 진짜 한참 있다가 왔는데 몸 풀리는 게 빨리 오는 것 같아.
승민이 약간 고들찬 느낌.
발리? 발리 여행?
부산은 이제
이상하네. 승민이 캠핑 가는 거 모르더라고. 그거 말이 안 되잖아.
그걸 얘기 아니 알아.
승민이 방금 얘기하니까 자기 모른다던데? 어. 그러니까 혜윤이가 캠핑 간다는 사실을 승민이가 모르던데?
그게 캠핑이 아니라 생각하는 거 아니야?
아, 그런가? 그럼 다른 거라 생각하나?
그게 자고 오는 게 아니니까 그냥 가서 저녁 먹고 온다라고.
어. 아, 그렇게 생각하나 보다.
그 캠핑은 자고 오는 느낌이잖아.
아, 그치. 아, 그렇게 생각하면 그렇네.
그래서 그때도 그 얘기했잖아. 그냥 그날이어서 자신 있게 승민이가 간다고.
아, 맞네, 맞네.
여자들끼리 간다 이 정도는 알겠지.
그치, 그치.
어.
그거 보시네. 좀 앉으실래? 좀 앉으세요.
아니 아니 괜찮아. 서 있는 게 좋아. 오,
야, 까비!
아니 승민 많이 넘었어.
걱정돼요?
응?
형 그거 쫄려?
어, 쫄리지 않아.
쫄려? 아, 난 솔직히 쫄리는 사람 한 명 있어.
누구?
정호 대리님. 정호 대리님 무서워 <laughs> 진짜. 약간 무섭다는 게 이게 약간
다칠까봐 무섭잖아.
약간 동현 대리님이랑 치면 동현 대리님은 컨트롤이 되니까 안 무섭단 말이야. <laughs> 정호 대리님 컨트롤 굳이 안 하시니까.
약간 총알 난사하는 느낌이잖아.
어, 그치. 그냥 진짜 맞으면 내 잘못인 느낌.
약간 머신건 들고 두두두 이렇게 <laughs>
어, 그치. 근데 동현 대리님 이게 저격으로 빵빵 쏘는 거면 까비 까비.
와, 좋았다.
와우, 다 왔다 다 왔다.
어, 나이스.
아, 위기 관리 능력도 생겼어.
그러니까 리스크 관리 팀가 되겠다.
아, 이게 약간 그런 소리 하면서 그런 게 생기나?
그러니까
어.
그런
아, 그러니까 들려. 이게 안 들릴 수 없어. 우리에게 다 들려. 안 들리지만 못 듣는 척 하는 거거든. 승민이가 저 티 입고 출근하는 거 인정한다. 승민 신발 접었나? 왜? 뭐 있어? 근데 이게 옛날에 저기 약간 남자 여자 혼복 이렇게 많이 왔던 것 같아. 요즘은 그냥 끝났나?
그냥 가볍게 치시고
그니까 까르르 까르르 하하호호 치는데.
나 이제 약간 여기 코트 느낌 좀 오는 것 같아.
아, 이게 근데 여기 코트가 좀 형 말대로 그게 필요하긴 해. 적응이 좀 오래 걸릴 수밖에 없어.
이제 조금 알겠어.
어. 쏘리 쏘리.
근데 여기서 약간 세게 치려고 하면 안 되는 것 같아.
아, 여기는 스타일이 달라. 근데 KBS랑 또 달라. 이게 또 안양천이 오히려 KBS랑 비슷하잖아.
여기서 약간 안정적으로 끝까지 가서 넘기는 느낌으로
그러면 알아서 자멸해준다 그러고. 아, 저럴 때 어떻게 쳐야 되지? 저렇게 했을 때 좀 찍어야 되는데 쉽지 않네. 빨리 딱 하고 두 게임 딱 하고 가자.
사용 정도로 끝날 것 같아.
아, 왜냐면 준영이 형도 몸 다 풀렸어.
준영이도 아까 처음에 뭐 안 풀렸어.
준영이 형은 처음에 잡아야 돼. 저 형도 처음에 좀 뭐 안 풀려.
아니, 그 여기 코트가 안 하다가 하면은 정환이 좀 걸려.
아, 그치. 그것도 그렇고 내가 봤을 때 처음에 잡아야 되는 사람이 몇 명, 형, 준영이 형, 승민이. 왜냐면 내가 처음에만 풀려. 난 반대로 뒤로 갈수록 자판기 되니까. 아, 근데 대우차님이랑 빨리 한 두 게임 이기고 끝내야겠다.
처음에 빨리 가서 못 걸려.
나이스. 근데 3시 퇴근이면 형 어떻게 가? 정우 대리님이랑 같이 가면 되나?
누가 차가 있지 않을까?
아, 근데 차 다 있겠지.
그러니까요. 완전 보름달.
어디? 아, 진짜 우와. 나 여자친구 지금 창원 갔어. 창원.
왜? 놀러?
아니? 회사에서 교육을 창원으로 갔어. 지금 다음 주까지 못 보면 3주 못 보는 건데 이번 주까지 못 보면 다음 주에 보면. 여자친구 이제 별로 아쉬워하진 않더라. 나 보고 싶다 했는데 자기 별로 안 보고 싶다.
<laughs> 왜?
그냥 농담으로 하는 건데.
빈말인 거 알았네. 빈말인 걸 알았네.
빈말인 거 안다고? 아니지. 나도 보고는 싶지. 많이 보고 싶진 않지만. 아차. 네? 아, 근데 6주년에 뭐 하긴 좀 그런가?
응?
6주년 선물 뭐 하긴 좀 그런가?
뭐 하면 좋지.
뭐 하지? 막 엄청 비싼 건 별로 안 좋아할 것 같아. 약간 돈 모으자 서로 그런 얘기 좀 했었는데 많이.
아, 진짜? 약간 결혼은 생각하고.
결혼은 아니고 약간 그래도 뭐 언젠간 해야 되니까 결혼. 하면 이 사람이랑 하면 좋잖아. 형도 확신이 있었을 거 아니야. 지금 형수님이랑 해야겠다라는 확신.
믿음이 있었지.
뭐 하지? 형은 뭐 결혼기념일 선물도 챙겨야 될 거 아니야. 근데 결혼기념일 선물 안 하나? 그냥 밥 먹고.
아, 아니 너무 챙길 게 많아, 진짜.
그러니까 근데 결혼기념일까지 챙기면 좀 그래. 결혼기념일은 아닌가? 결혼기념일이랑 생일 두 개만 사면 되나?
근데 은근히 뭔가 짜잘하게 너무
부부의 날
그러니까 빼빼로데
빼빼로데이는 빼빼로만 사면 되잖아. 발렌타인데이도 초콜릿만 사면 되고.
뭔가 그래도 아 그런 건 안 챙겨도 되겠다.
근데 뭐 생신 뭐 이런 것도 없어서 그런가? 가족?
그 뭔가 그런 어, 처음 사귈 때
주년? 몇 주년? 어. 사귄 주년?
어,
예를 들어서
그런 거 뭔가 애매하게 밥이라도 한번 먹자 이러고.
어. 아, 근데 밥 먹는 건 나쁘지 않잖아.
그렇긴 한데
어. 형이 너무 날로 먹으려는 거 아니야?
그것도 맞아.
<laughs> 언제 사귀었는데? 사귄 날이 언젠데?
3월
3월 며칠?
17일.
창립기념일 다음
대출.
<laughs> 아까 조대리가 6월 3일이라 했나? 조대리가 6월 3일이라 했나? 내가 6월 2일이거든.
아, 맞아, 맞아.
생일이랑 그냥 기념만 치면 될 것 같긴 하고. 준영은 대신 형수님 챙기시잖아. 형수님도 똑같이.
어, 지도 아니야.
형이 사랑하잖아, 저도 안 해. 형 보면서 많이 느껴.
애기들 나이
어이구 귀여워. <laughs> 미쳤다. 남의 얘기 귀여워. 이게 진짜.
자기는 잘
오.
아, 감사합니다. 아,
아니 자기 얘기 더 귀여운데 부모 표정 보면 좀 힘들어 보이죠. 항상.
아니, 근데 얼마 전에 그 귀뚜라미 옆에 휴게소 이런 거 하더라고 보니까 엄마 아빠들 구경하는데 하나같이 표정이 너무 귀여워 죽겠다는 표정이 너무
어. 엄마 아빠들 와 있어? 그러니까. 아, 근데 그런 정도가 돼야지 애기를 키울 수 있을 것 같아. 난 아직 성공 못하겠어. 내 자유시간이. 그리고 또 애기도 그렇고 결혼도 그렇고 형 보면서 많이 느끼는 게 한번 하면 모를 수 없잖아.
모르기도 하잖아. 노넥스 모자는. 근데 이 정도로는 못 이기긴 해.
어, 그치. 못 이겨.
왜 이렇게 반짝하고
아, 근데 왜 이렇게 웃기지? <laughs> 와우!
아, 그래서 소리도
반응 속도가 좋아. MS T 어떻게 입지?
많이 따라가네.
3-2? 와, 치열한데요?
슬슬 끝냈어야지.
그러니까 빨리 게임하자 이제. 준영이 형 화이팅. 여기는 근데 좀 안 좋은 게 공 치면 흙 자국이 남아, 알지? 딱 저기서 흙 자국 같지? 어.
좀 편하지.
좀 이 정도 출근할 때 그 정도.
그러니까.
근데 동네는 당당해서 좋아.
그래.
오픈톡방에서도 재밌어.
약간 부끄러워가지고 그냥 뭐 펑펑
뭐 있는 거지 뭐. 아, 내일 출근하기 진짜 싫다.
오, 이거 끝난 거 아니야?
어, 투바운드였어. 아, 나 지금 못 보겠다. 아, 뭐. 국민 퇴장하는 거. 바지 퇴장하는 거 절대 못 볼 것 같은데. 사진 찍어주고 꽃가루 뿌려줄 수 있어.
눈 감고, 눈 한번 딱 감고
<laughs> 난 절대 못 볼 것 같아. 상상이 안 가잖아. 꽃가루 못 볼 것 같아.
같이 출근했다가 팔짱 끼고
둘이 손잡고 가는 것도 한 번도 못 봤는데. 공항에서 그렇게 빡세게 다녔는데.
공항에서 보지 않아?
팔짱 낀 것만 유채꽃에서 봤지.
아, 인.
아, 근데 진짜 애매했다 이거. 이거 진짜 인정이다.
아, 근데 저 자리에 있어서 애매하긴 했어.
아, 여기서 봐도 애매했어. 진짜 애매했던 것 같아. 매치인가요?
여기 약간 피지컬 조합이네 여기.
저 반대편? 여기?
여기.
여긴 다 이렇게 길쭉길쭉 하시니까
승민이도
언더 서브. 승민이도 거의 이렇게 하면 한 2m 넘어. 팔 뻗고 하면
준영이 형도 약간 내 손이 폼이 안 나네.
손가락 한번 다 들고. <laughs> 아, 근데 준영이 형 클레이 잘 못 치는 것 같아 내 생각에.
약간 아, 근데 그건 여기서 어려워.
잘 치는데 맞아. 그러니까 자기가 잘 맞는 그게 있잖아. 나달처럼. 봐봐, 승민 흑신이잖아. 저거 봐.
승민이가 여기서 잘해.
어, 그러니까 승민이가 여기서 잘해. 흑신. 가자.
흉달.
흉달, 흉달. 조달청. 몇 번 빠져야 되지?
4, 5 빠지면 돼.
4, 5? 4, 5. 승민이가 3번이잖아. 내가 3번, 내가 3, 4번 빠지면 3, 4번.
4번.
3, 4번.
아, 오케이.
이렇게 가시죠.
대형 차장님.
시작하셨습니다.
아, 꼴찌.